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좀 건물이 지어진 지는 오래되긴 했는데 바닥 난방을 이제 그 필름 난방으로 운영을 하셨는데 이렇게 이제 화장실 앞쪽에서 뭐 샤워를 하고 나오면 뭐 누전이 돼서 차단기가 내려간다거나 여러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커팅 시공으로 저희가 난방을 들어가기로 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흥 레보 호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하우징의 박 부장인데요. 저희는 현재 시흥에 있는 레보 호텔이라는 곳인데 여기 각 층마다 객실이 12개씩 있어요. 저희가 저번 주에 2층 커팅 시공을 마무리했고 지금은 지금 현재 3층에서 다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제 지금 저희가 해야 될 공사가 2층, 3층, 그리고 5층, 6층 각 12개 객실, 총 48객실을 해야 되는데 여기 사장님께서는 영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커팅 바닥 난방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각 층 12개씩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커팅을 하게 되면 소음하고 먼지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첫날 와가지고 먹줄하고 이렇게 이제 먼지가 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에 보양 작업을 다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기 전에 여기 호텔 관계자분들이 각 방에 있는 짐들은 밖에 복도에다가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이제 커팅을 했고, 그리고 이제 탄소섬유 발열체를 넣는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커팅이 되어 있는 곳에 지금 메꿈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1차적으로 메꿈 작업을 하고 추후에 이제 scraper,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scraper거든요. 이 scraper를 이용해 가지고 바닥면에 있는 시멘을 다 긁어낼 겁니다. 그러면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scraper 작업을 해서 이제 밀어놓은 방이네요. 어느 정도 이제 시멘이 굳으면 저희가 이제 scraper로 이렇게 해서 이제 바닥면을 정리를 하는 거고요. 지금 메꿈 작업이 안 돼 있는 방이 있을 텐데, 네, 한번 볼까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커팅만 되어 있는 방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탄소섬유 발열체를 커팅을 해서 이제 집어넣었고, 여기에 이제 시멘을 부어서 다시 이제 바닥면을 다 메꾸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온도 조절기가 여기 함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 있는데 저희 거 바닥 난방선이 이렇게 벽을 통해 가지고 들어가서 여기 조절기 연결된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온도 센서거든요. 온도 센서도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제 바닥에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조절기는 일반 조절기가 아니라 UTH 170RS 뭐 통신용 조절기인데요. 하얀색, 검정색 있는 선이 이 통신선이에요. 통신선. 이 통신선이 1층 카운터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각 방에 이렇게 조절기가 달리고, 이 조절기는 1층 카운터 128 메인을 통해 가지고 전 객실을 이렇게 이제 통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기가 공급이 되면 여기 방 같은 경우는 이제 탄소섬유가 난방이 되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를 이제 토요일 날 와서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이제 4일 공정으로 지금 잡아서 왔는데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화요일. 이렇게 작업이 되면 다시 이제 마무리, 저희가 짐을 싣고 다시 이제 복귀한 다음에 아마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다시 이제 나머지 이제 5층 작업을 이제 하러 올 겁니다. 네, 이렇게 바닥 난방이 혹시나 이제 뭐 잘 안 되거나 해서 리모델링 할 때 바꿔야 된다면 물론 뭐 다른 난방도 좋은 난방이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하고 있는 커팅 공법을 적용해서 이렇게 탄소섬유 발열체를 집어넣는 이런 난방으로 뭐 선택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